안녕하세요. 승일제대입니다. 오늘은 고품질 배 재배 농가를 위해 습윤 유연 처리 배봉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봉지 씌우기는 배의 색상, 당도 향상, 또 과피의 코르크화 현상을 막아 상품성을 높일 수 있고 병충해 예방을 통해 고품질 배 생산에 필요한 가장 검증된 재배 방법입니다. 사실 봉지 씌우기가 생각보다 힘이 듭니다. 그래서 봉지 씌우기 작업을 편하게 해서 작업 능률을 높일 수 있는 습윤 유연 처리 배봉지가 꼭 필요한데요. 유연한 만큼 입구를 단단히 막아 병충해 예방도 잘 되고 배꼭지에도 스트레스가 적어 상품성은 높아집니다. 승일제대는 40년 전통의 과일 봉지 전문 제조사로 포도, 복숭아, 사과뿐 아니라 배도 품종별 전용 봉지를 생산합니다. 또 봉지 씌우기 작업에 좋은 습윤 유연 처리 봉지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봉지는 2중, 3중, 인쇄, 착색 봉지 등 매우 다양합니다. 지역, 토양, 품종에 따라 겉지나 속지를 선택합니다. 투광률이 다르고 색에 따라 과일의 색상, 당도도 차이가 납니다. 출하 시기도 약간의 차이를 보입니다. 황금배, 추황배는 전용 봉지가 있고 수출용은 별도의 규격과 마크가 있어야 합니다. 민자를 기본으로 요청에 따라 M자도 제작해드리고 핀도 요청 시에 부착해드립니다. 가격은 2중, 3중 M자 가공 핀 부착에 따라 조금씩 틀릴 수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박스 단위부터 주문 가능하시고 단위 농협에 승일 배봉지 신청하시면서 요청사항 주시면 원하시는 제품을 정확하게 보내드립니다. 농협, 작목반 단위 신청이 기본이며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승일의 습윤 유연처리 배봉지와 함께 배농사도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